하는지 혼란이 생기겠죠. 따라서 한 사람에게 일원화되어야 하더라. 자, 그리고 통제 범위의 원칙. 자, 우리가 관리할 수 있는 범위가 한정적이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우리 지금은 온라인이기 때문에 그렇지만 제가 오프라인에서 수업을 했을 때 열 명하고 수업하는 것과 천 명 이상이 함께 수업하는 것은 제가 관리할 수 있는 범위가 달라지겠죠. 통제할 수 있는 범위도 달라질 겁니다. 열 명이었을 때 한 사람 한 사람 눈을 맞추고 그 사람의 수준에 맞게 수업을 할 수 있지만 천 명이 된다라면 누구는 듣고 누구는 안 듣고 이런 부분까지 체크하기가 힘들 거예요. 이것처럼 경영활동을 수행함에 있어서도 상급자가 관리할 수 있는 범위는 예, 정해져 있다. 그래서 그 범위를 어, 정해서 통제해야 하더라. 자, 그리고 책임과 권한이 동등해야 한다. 책임만 부여하면요, 일하기 싫을 것 같아요. 어? 권한만 너무 부여를 하게 되면 막 비의사결정, 비효율적인 의사결정을 할 수도 있겠죠. 내 마음대로, 결과에 상관없이. 그래서 항상 어떤 일을 수행을 함에 있어서는 책임과 권한이 균등해야 하더라, 동등해야 하더라. 여기에 하나를 추가하자면 의무까지 균형을 맞추었을 때 잘 수행을 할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을 수행을 했어요. 해야 할 일을 누가 담당을 하고 어떻게, 어, 어떤 권한과 책임을 가지고 조직을 이끌어 갈 거냐까지 했습니다. 그럼 이제 남은 것은요, 나누어진 일을 통합하는 과정이 필요할 거예요. 통합하는 과정에서는 조정활동이 필요합니다. 조정이라고 하는 것은 아까 우리가 나누었던 전문화되어 분업화된 여러 활동들을 서로 연결하는, 상호 연결시키는 활동을 얘기합니다. 자, 우리 생산부서에서는 일을 어, 나눔에 있어서 자, 우리의 기계로 우리의 설비로 할 수 있는 영역에 대해서 초점을 맞추고 있을 거고, 마케팅 부서에서는 우리가 생산할 수 있느냐 이것이 아니라 고객들이 무엇을 원하느냐, 고객들을 만족시킬 수 있느냐, 여기에 초점이 맞춰져 있을 것입니다. 자, 생산의 목표, 생산이 하는 일, 마케팅의 목표, 마케팅이 하는 일이 다 달라서 그들이 원하는 것만 추구하게 되면 기업 전체의 어떤 목표를 달성하기가 힘들 거예요. 따라서 이것들을 서로 조정하고 연결시키는 활동들이 필요하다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자, 이렇게 이번 강에서는 어, 계획활동과 조직활동의 기본 개념들까지 살펴봤고, 이어서 다음 강에서 조직 유형이라든지 조직 설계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